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우리가 가장 강력한 게 오늘 하고 있는 강릉역에서 김정은, 바로 이거죠. 김정은 장례식입니다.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컨텐츠고 우리의 가장 강력한 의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어제 제 고향 산청, 지리산 산청에 가서 어, 부모님 차례 잠깐 모시고 바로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오늘 이 행사 참석하려고. 아마 오늘 우리가 김정은 어, 장례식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 우파 진영의 어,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어, 북한 사회주의 국가에 우리가 전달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얼굴이 어, 잠시 후면 이렇게 얼굴이 바뀌겠죠. 이렇게. 이게 우리 어, 대한민국 우파 진영, 보수 진영의 우리의 마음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문재인 좌파 정권이 노리고 있는 연방제, 어, 지방분권을 통한 위장 연방제를 우리는 막아야 된다. 그리고 지금 헌법 개정을 통해서 어, 자유민주주의 국가 중에서 우리 자유라는 단어를 빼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자유라는 단어를 반드시 우리는 지켜내야 한다. 이것이 이승만 대통령과 우리 박정희 대통령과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남기신 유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애국 동지 여러분들한테 우리들의 이 강력한 메시지를 반드시 평양에 있는 어, 김정은 씨에게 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그동안 우리가 그 대한민국 공산화를 막고 좌경화를 막기 위해서 우리 대한애국당 동지들 그리고 태극기 애국 시민들이 오늘 또다시 똘똘 뭉쳤습니다. 오늘 이 역사적인 현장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팔천만 민족의 주적은 김정은이다! 이 김정은의 장례식은 지금까지 우리가 이 년 동안 거쳐서 해왔던 애국운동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 김정은 장례식이 끝나면 일주일 안에 김정은 사망합니다. 만약에 김정은이 사망하지 않는다면 제가 대신 사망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애국 운동 중에 가장 강력한 컨텐츠, 북한의 핵폭탄보다도 더 무서운 것은 강릉역 애국 시민 여러분의 김정은 장례식입니다. 오늘부로 김정은 장례식을 통해서 김일성 삼 대 독재 세습은 완전히 종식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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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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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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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